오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달려가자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이 본문 말씀에 대해서 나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면서 두 가지를 하면 하기를 원합니다. 바울이 말한, 말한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하나의 액션으로 보았습니다. 십삼 절에 말하고 있죠. 어, 내가 하는 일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향하여 몸을 내밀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뒤돌아보고 어, 미래와 앞을 내다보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뒤를 돌아보면은 감사할 일들이 있습니다. 예, 지금 우리가 동영상뿐만 아니라 각 목장에서 가정에서 어, 감사하는 마음을 나눈 것처럼 어, 뒤를 돌아보고 아, 그 어려운 순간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구나. 우리가 감사할 수 있습니다. 또 어, 우리가 후회되는 일들도 있을 것입니다. 아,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아, 내가 그때 왜 실수를 했을까? 아, 그런 일들은 우리가 회개하고 또 훌훌 털어버려야 될 것입니다. 더 이상 자책하지 마십시오. 예, 어차피 엎지른 물이기 때문에 이제 그만 자신을 괴롭히고 어, 어, 그 부정적인 에너지, 에너지를 차라리 내가 변화하고 또 앞으로 발전시키는 데에다가 사용하는 것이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또 과거를 뒤돌아보면서 잘한 일들도 있을 것입니다. 어, 우리가 잘못한 일에 어, 계속해서 자책하는 것도 잘못하지만 어, 잘한 일도 너무 자화자찬하는 것도 우리가 절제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지금 우리가 어, 잘 나간다고 해서 교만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 하나님이 축복하신 그 과거의 영광에 머물러서도 안 되겠습니다. 감사하지만 예, 어, 우리가 과거를 먹고 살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바울과 같이 십삼 절에서 말한 것처럼 과거 일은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일단 예, 잊어버리고 뒤로 제껴버리고 어, 미래지향적으로 어, 앞을 향해서 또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향해서 앞으로 나아가며 달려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운전할 때 어, 백미러도 봐야 되고 앞도 봐야 됩니다. 가끔씩 뒤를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계속해서 백미러만 과거에 집착하게 되면 사고가 납니다. 구십구 퍼센트 우리의 눈은 앞을 봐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송구영신 예배를 맞이해서 잠시 멈추고 뒤를 뒤돌아보고 감사할 일은 감사하고 후회되는 일은 회개하고 마음을 정리하고 새해를 맞이하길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초점과 우리의 에너지는 미래를 향해서, 우리의 앞을 향해서 향해야 할 것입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새해를 맞이하기를 원합니다. 지난 주일에 나눈 것처럼 우리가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어, 새로운 삶, 새로운 손을 얻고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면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어, 저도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교차하고 어, 내가 정말 개인적으로 주님을 잘 따랐는가, 내가 좋은 목사로서 또 좋은 아빠와 좋은 남편으로서 어, 좋은 아들로서 한 해를 살았는가 뒤돌아보면서 어, 묵상하는 가운데 두 가지 질문이 저를 괴롭혔습니다. 어, 첫 번째는 어, 지난 주일에도 어, 설교 중에 나누었습니다마는 순수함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어, 제가 순수함에 대해서 설교했는데 그럼 정작 나는 순수한가? 예. 어, 여러분, 우리가 순수함을 놓치면 안 됩니다 라고 말하는 너는 그 말씀대로 살고 있는가? 예. 제 자신에게 물어봤습니다. 분명히 젊은 시절의 예, 순수성을 어, 제가 많이 잃었더라고요. 예. 어, 그런데 어떻게 하면은 다시 그 순수성을 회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다시 예, 돌아갈 수 있을까? 예, 고민이 되었습니다. 덴마크 신학자이자 철학자였던 어, 쇠렌 예, 키르케고르, 예, 영어 발음하고 한국 발음하고 많이 달라가지고요. 저는 예, 소렌 키르케가드 이렇게 배웠는데 예, 한국말로는 쇠렌 예, 키르케고르라고 하네요. 예, 많이 다르죠, 발음이. 예. 아, 뭐라고 말했냐면요. 어, Purity of heart is to will one thing. 예. 마음의 순수함이란 오직 한 가지를 원하고 추구하는 것이다. 마음의 순수함이란 오직 한 가지를 추구하는 것이다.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이것을 믿음에 적용할 때 신앙의 순수함이란, 순수함이란 오직 예수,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사모하고 쫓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울의 모습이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그리스도만 알길 원하고 다른 건 다 오물과도 같고 어, 오직 주님만을 알길 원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죠. 또 하나님과 마음을 합했던 사람 다윗의 마음이었습니다.
어, 하나님과 마음을 합한 사람, 이게 이제 영어로는 a man after God's own heart. 하나님의 마음을 예, 구했던 사람. 평생 다윗의 관심은 오직 한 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의 뜻, 예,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이십칠 편 사, 사 절에 이렇게 기도하였습니다. 주님, 나에게 단 하나의 소원이 있습니다. 나는 오직 그 하나만 구하겠습니다. 그것은 한평생 주님의 집에 살면서 주님의 자비로우신 모습을 보는 것과 성전에서 주님과 의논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개역개정은 이렇게 말하고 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예. 주님의 임재하심을 사모하고 주님만을 사모했던 그런 다윗의 마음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또 계속해서 저를 괴롭혔던 두 번째 질문은 이것이었습니다. 내가 나의 사랑하는 주님에게 소홀하지는 않았는가? 이런 어, 두려움이 번뜩 들었습니다. 제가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그렇게 하듯이 우리가 엄마 아빠를 사랑하고 남편을 사랑하고 아내를 사랑하고 자녀들을 사랑하지만 너무나 바빠서 또는 너무나 친해서 너무나 익숙해져서 연애할 때는 꼭꼭 존댓말 썼는데 결혼하니까 편하니까 그냥 야, 야, 물 좀 떠와 이렇게 좀 막대하거나 어, 어느새 식구들 사이에 예의가 사라지고 또 존중함을 상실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또 너무나 바쁘다 보니까 예, 직장에서 너무나 늦게 퇴근해서 아이들하고 어, 충분한 시간을 보내지 못하기 때문에 정말 마음속으로는 사랑하는데 나도 모르게 조금 대우가 소홀해지는 것처럼 내가 주님을 사랑하지만 정말 주님께 대접하고 대우하는 것이 조금 소홀해지지 않을까, 아, 이런 걱정이 들었습니다. 어, 이런 얘기가 있죠. 어, 삼남매를 키운 엄마, 엄마의 간증인데요. 첫째 아기가 났을 때는 정말 애지중지 왜 그 아기가 울지 말라고 이렇게 입에 물려주는 그 아기 쪽쪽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 혹시라도 이렇게 쪽쪽 빨다가 뚝 땅에 떨어뜨리면은 그거를 그냥 막 펄펄 끓는 물에다 삶아, 삶아가지고 그냥 완전 소독해가지고 다시 물려주고. 근데 둘째 때는 그렇게까지 안 하고 둘째가 이거 뚝 떨어뜨리면은 그냥 물티슈로 닦아가지고 그냥 다시 이렇게 물려주고, 셋째 아이가 쪽쪽이 떨어뜨리면은 그냥 옷에다 한번 쓱 닦아가지고 그냥 입에다 물려주는, 뭔가 이게 점점 점점 무뎌지는 것과 같이 우리도 처음에 주님을 만났을 때는 십자가에 감동 먹고 주님의 사랑에 어쩔 줄 몰랐고 구원의 기쁨이 충만했고 너무나 감사했는데 어느새 매너리즘에 빠지고 어느새 익숙해지고 어느새 복음에 우리의 마음이 강팍해지고 무뎌지지는 않았는지, 그러면서 내가 주님을 대하는 것이 조금이라도 더 소홀해지지 않았는지, 이 질문이 저를 계속 어, 괴롭혔습니다. 제가 정말 주님을 사랑해서 목회자까지 되었지만, 또 주님의 뜻을 따라 한국에까지 나왔지만, 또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사랑하고 열심히 섬긴다고는 하지만 정작 예수님께 내가 소홀하게 대하지는 않았는가. 매 순간 주님과 대화하고 정말 친구들이 같이 막 떡볶이 먹으면서 수다, 수다 떨듯이 이것저것 주님과 소통하는 그런 시간들이 점점 없어지지는 않았는지, 뭐든지 여쭤보고 모든 정성과 온 마음을 다해 주님께 예배를 드렸는지, 내가 그분을 항상 생각 속에 의식하고 인지하고 살았는지, 나의 모든 생각과 나의 행동을 오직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고 경외함과 떨리는 거룩한 두려움 가운데 코람데오의 삶을 살았는지 질문해 보았습니다. 결론은 제가 너무나 부끄럽고 너무나 죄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나도 모르게 이 그 옛날의 순수함을 상실했구나. 나도 모르게 주님께 좀 더 소홀하게 대했구나. 그래서 이런 기도가 나왔습니다. 주여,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게 해주시고 다시 첫사랑의 기쁨과 순수함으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물론 첫사랑의 감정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예. 그때만의 특별한 그런 감정들이 있죠. 그러나 첫사랑의 그 헌신은 평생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제가 한때 가졌던 젊은 시절의 그 열정과 또 그렇지 않습니까? 이십, 이십 대의 열정과 사십 대, 오십 대의 열정은 다릅니다. 예. 어, 그 모양새가 조금 다르죠. 그렇지만 똑같은 열정을 가질 수 있는 것이죠. 어, 점점 나이가 들수록 이 땅에 의지할 분, 이 땅에 신뢰할 수 있는 분은 정말 하나님밖에 없구나, 이거를 깨닫게 됩니다.
점점 나이가 들수록 이제는 죽음이 멀리 있는 사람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점점점 저게 가까이 있는, 처음에는 할아버지, 할머니, 예, 그 다음에는 어, 삼촌, 뭐 고모, 그리고 점점 예, 이제는 뭐 부모님 또래, 예, 친구 또래, 지인들. 그렇기 때문에 삶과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달라집니다. 그러면 내가 내 인생을 살면서 목숨을 걸고 사랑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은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소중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사랑과 믿음인 것입니다. 신앙의 순수함, 또 주님과의 친밀함. 우리 모두가, 모두가 새해를 맞이해서 하나님과 더 사랑에 빠져서 어, 정말 주님과 더 친밀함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절대로 주님을 홀대하지 않고 주님과의 관계가 언제나 영순위, 최우선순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 익숙하다고 무뎌져서 어, 더 이상 소중히 여기지 않는 오류를 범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올해에 코로나를 겪으면서 익숙해서 소중히 여기지 않았던 것들이 소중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일상 자체가 소중했습니다. 예. 뭐 안전거리 생각하지 않고, 마스크 안 쓰고, 예, 별 생각 없이, 예, 뭐 카페도 가고, 뭐 예배당도 가고, 스포츠 게임도 가고, 예, 그것이 당연한 줄 알았는데 당연한 게 아니었던 것이었습니다. 어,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지요. 예, 친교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요. 건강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요. 예, 어, 식구들과 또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가 절실히 예, 깨닫는 한 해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바로 그 전에 빌립보서 삼 장 오 절과 육 절에서 예수 믿기 전에의 이력서를 보여줍니다. 바울은 정말 잘 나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금수저로 태어났습니다. 로마 시민권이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능력이 있었고요. 열정이 있었습니다. 천재라고 부를 정도였습니다. 사실 신약의 반을 쓴 사람이 유대교에 남았더라면 얼마나 큰 공헌을 했겠습니까? 철학, 철학에는 소크라테스와 플라톤이 있습니다. 유다교회는 가말리엘 랍비와 힐렐 랍비가 있는데요. 바울이 사울로 남아 있었더라면 아마 제삼의 랍비, 제삼의 기둥이 되었을 것입니다.
어, 바울은 모태신앙으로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습니다. 유대인의 안동 김씨격인 베냐민 지파에서 태어났습니다. 토종 히브리 사람이었고요. 바리새파인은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신앙도 있어야 되고 열정도 있어야 되고요. 탁월한 두뇌도 있어야 되고 사람과의 관계, 커넥션도 있어야만 됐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가말리엘의 제자였습니다. 어, 지금으로 따지면은 스카이 대학교 나와서 하버드에서 피에이치디 받은 것이죠. 또 열성파여서 교회를 핍박까지 했습니다. 율법, 율법의 육백십삼 개의 모든 법칙을 겉으로는 모두 다 지켰습니다. 흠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굉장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칠 절에 위대한 그러나가 등장합니다. 그러나 이 화려한 이력서를 갖고 있었지만 그러나 그게 다 무슨 소용인가? 하나님이 알아주시지 않으면 이게 다 무슨 필요가 있는가? 이 종교적인 열심과 헌신이 다 무슨 소용인가? 이 족보와 이 스카이 대학교 학벌이 무슨 소용인가? 우리가 오래 살아야 백 년 사는 이 땅에서 성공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죽음 후에 우리는 영원히 존재하는데 그 영혼을 어디서 보내느냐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느냐 들어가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이 문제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할, 부러워할 만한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었지만 오히려 그런 것들이 방해가 되어서 예수님을 더 늦게 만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알게 된 지금은 이제 이 모든 것들을, 모든 것들에 대한, 어, 과거에 대한 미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알기를 원한다. 다른 것들은 상대적으로 중요하지 않다. 그래서 좀 강한 표현을 합니다. 해로 여긴다, 오히려 방해물이다, 오물이다, 쓰레기다, 이런 표현까지 씁니다. 사도 바울이 구했던 한 가지 팔 절에 나옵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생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의하면 영생은 참되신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생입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또 십 절에 어, 그리스도를 알기를 원하는데 책으로 배우는 것처럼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머리로만 이해하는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죽음을 무찌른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기를 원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에도 동참해서 그분의 마음을 알고 그분의 심정을 알고 그분처럼 고생하는 것도 감수하겠다. 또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아 내가 매일 십자가에 죽고 내 자신은 죽고 그리스도로 어, 어, 살기를 원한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영원, 영광의 부활에 동참하는 자가 되길 원한다고 고백했습니다. 또 구 절에 사도, 바, 사도 바울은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기를 원한다 했습니다. 내가 예수님께 속한 사람으로 알려지길 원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하기를 원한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삶의 목표였습니다. 오래 사는 것도 아니었고요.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었고요. 예, 편안히 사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고 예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이런 목표와 소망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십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바로 이것을 위해 예수님께서 나를 부르셨고 나를 사로잡으셨습니다. 그리고 나도 이것을 얻기 위해 사로잡으려고 쫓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사명이자 열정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아직 도달하지 않았습니다. 지속적으로 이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예. 아, 우리가 젊었을 때 뜨겁게 믿다가 어느 정도 나이가 되면은 이제 다 이루었다. 예. 그런 것이 아니라 평생 내가 주님을 더 알길 원합니다. 더 아직 충분하지 않습니다. 더 주님을 어, 알고 동행하길 원합니다. 이런 목마름이 있었던 것입니다. 부르심의 상을 향해, 목표점을 향해 계속해서 어, 나갔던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주시는 상이 무엇입니까? 물론 우리가 구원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하실 것이고 왕 되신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우리도 주님과 함께 왕같이 다스릴 것입니다. 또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부어주시는 여러 가지 축복이 있습니다. 다 좋은데 가장 큰 상은 바로 예수님 자신입니다. 그분이야말로 가장 큰 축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사랑해서 결혼할 때요, 그 사람과 한평생을 어, 보내기 위해서 결혼을 합니다. 만약에 그 사람에게 돈이 있다 그러면은 뭐 thank you죠. 예, 뭐 뭐 돈, 돈 싫은 사람 없죠. 네. 어, 결혼한 사람이 이미 집이, 집이, 집이 사, 집을 사놨대요. 오, thank you very much. 할렐루야. 예, 너무 좋죠. 예. 그렇지만은 궁극적으로 돈 보고 결혼하는 것이 아니라 집 보고 결혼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돈도 많고 집이 있더라도 그 사람 성격이 아주 괴팍하고 막 폭력적이고 맨날 시간만 나면 나를 때리고 막 나를 막, 예? 막 무시하고 그러면 결혼하겠습니까? 아휴, 돈도 필요 없고 집도 필요 없고, 예? 먼저 인간이 되라. 예? 예. 우리가 사랑할 때 그 사람이 가진 것이 아니라 결국 그 사람 자체가 최고의 선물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기가 태어나면 아기 존재 자체가 사랑스럽고 귀여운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 아기를 보고 막 그 가능성을 보고 가격을 매기, 매기고 이 아이가 앞으로 돈을 얼마나 벌어올까, 예. 그런 게 아니잖아요. 예. 그런 걸로 계산하지 않는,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귀하고 하나님의 사랑도 너무 좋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와 축복, 하나님이 주실 상 다 좋아요. 다 감사해요. 그런데 가장 큰 기쁨, 우리가 가장 원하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부에게 어떤 것이 가장 좋은 선물이겠습니까? 신부에게 최고의 선물은, 최고의 결혼 선물은 다이슨 무선 청소기가 아니라 신랑이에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교회의 가장 큰 선물이자 축복이요 기쁨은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분이 곧 오신답니다. 준비해야 됩니다. 그분이 오시기 전에 주님의 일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빈손으로 맞이할 수 없지 않습니까? 또 새해를 우리가 준비 없이 맞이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내년에 교회 표어가, 예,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말씀의 반석 위에 기초를 세우라입니다. 한번 따라해, 따라해 보실까요? 말씀의 반석 위에 기초를 세우라. 아멘. 예. 어, 제가 두 구절을 뽑았습니다. 어, 정말 가슴을 찌, 찌르는 말씀들인데요. 가슴을 후벼 파는 말씀인데, 먼저 누가복음 육 장 사십육 절 말씀, 어찌하여 너희는 나더러 주님 주님 하면서도 내가 말하는 것은 행하지 않느냐. 예, 가슴을 찌르죠. 예. 그리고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현대인의 성경 버전인데요. 그러므로 내 말을 듣고 실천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 듣고 실천하는 자가 반석 위에 기초를 놓고 집을 짓는 지혜로운 자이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는 흔들리지 않는 신앙은 순종의 결과요, 어, 실천의 결과입니다. 지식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순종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우리가 어, 매일 성경 큐티, 예, 기도의 습관화, 예배 생활화, 또 우리가 성경 공부와 제자 훈련을 통해서 말씀의 반석 위에 기초를 세워 나갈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의 핵심은요, 그냥 큐티, 나 큐티 한다, 나 성경 통독 올해도 다 했다, 그것이 포인트가 아니, 아니고요. 오늘 본문에서 말했던 사도 바울의 열정, 어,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를 원합니다. 더 알기를 목말라 합니다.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기 위해, 그리스도를 사랑하기 위해, 더 잘 섬기기 위해 바로 이 목적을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달려가기를 소망합니다. 어, 내년에는 주님을 더 알아가고 더 사랑하고 더 주님만을 기쁘게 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